안녕하십니까. 행복이 먼저다. 오늘은 화를 풀어라, 예, 연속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우리가 이제 살면서 화를 낼 일들이 많죠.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가족, 뭐 친구, 동료, 선후배, 직장의 상사, 후배, 동료, 인간관계, 가족관계 뭐 등등 많은 일들 때문에 우리가 화를 낼 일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근데 이 화가 막 몸에서 막 일어나잖아요. 그 화가 막 몸에서 일어날 때, 화가 일어났을 때 화를 내게 되는데, 화를 내게 되면 후회 안 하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. 화를 내서 그 화가 주체되는 게 아니고 더 화가 나게 되고 더 큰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죠. 그래서 화를 이제 꾹꾹꾹 참거나 화를 내거나 뭐 이렇게 하는데, 그 화를 이제 잘 다스려야 되는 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화를 잘 다스려야 되는 것이 어, 우리 현대사회에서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화를 잘 다루는 사람은 어, 일일비하지 않고 사소한 거에 격분하면서 화를 내지 않습니다. 근데 화를 다룰 줄 모르는 사람은 운전을 할 때라든가 사람하고 얘기할 때라든가 그럴 때 막 바락바락 화를 내죠. 그런 사람들은 오래 살지도 못하고 주변 사람들이 떠나게 됩니다. 왜냐? 화를 자꾸 내는 사람 옆에 있기 싫거든요. 왜냐? 이 화는 전염됩니다. 근데 다른 시간에 다시 말씀을 드리겠지만, 어떤 집에 부모가 화를 바락바락 내잖아요. 그럼 애들도 따라합니다. 이 화를 내는 것, 그것은 전염성이 상당히 높습니다. 어떤 사람이 화를 바락바락 내고 있다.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그 부모님도 화를 내셨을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. 그래서 집안에 누군가가 화를 내는 사람이 있으면 그 화를 내는 것도 전염이 된다는 것을 명심해야 됩니다. 그래서 이 화를 잘 풀어야 된다. 화를 잘 풀지 못하면 이제 화병 되죠. 화병. 그러니까 화를 잘 풀고 화를 잘 다스려야 되는데, 거기에는 이제 어 화가 일어났을 때 말을 하지 말고 산책 한 오 분만 딱 해도 그 화는 수그러들게 됩니다. 이 화를 내게 하는 그 호르몬이 있는데, 그 호르몬이 분비가 급격히 되다가 어느 정도 몇십 초가 지나면 이게 확 줄게 되거든요. 그래서 그, 그 분노의 호르몬이라는 게 있어요. 분노의 호르, 호르몬이 그 아드레날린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있는데, 이 아드레날린 코티솔이라는 호르몬이 처음에 화가 막 일어나잖아요. 그러면 십오 초 정도만 돼도 이게 최고조에 이릅니다. 그러면서 이제 일, 이 분만 딱 지나도 이게 수치가 떨어지기 시작하면서 오 분, 십 분 지나면 정상으로 돌아온다는 거죠. 아무리 화가 나도 아무리 화가 나도 한 십여 분 정도 산책하고 오면 그 화가 없어진다는 거죠. 그때까지 계속 화가 나 있다. 그 분노 조절 장애입니다. 분노 조절 장애. 일반적인 사람이 화가 났을 때 실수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때는 그냥 shut the mouth, 입을 다물고 한 몇 분간 잠깐에 나갔다 올게 하고 산책 한 바퀴 딱 하고 오면 그 화는 없어진다. 그러니까 화를 우리가 잘 다스려야 됩니다. 화를 잘 다스려야 되는데 우리가 평상시에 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웃음입니다. 웃음, 웃음. 어, 제가 웃으면 복이 와요라고 이제 그 동영상을 하나 올린 게 있습니다만, 이 화를 푸는 데 있어서도 평상시에 웃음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. 그 미국의 볼 메모리얼 병원에서 보고를 했는데 웃는 게 수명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된다라는 연구 발표를 했었어요. 그래서 병원을 찾는 외래 환자를 대상으로 장기간, 장기간 조사를 했더니 하루에 그 십오 초씩 크게 웃는 사람들의 수명이 연장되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엔돌핀 같은 호르몬이 잘 분비되면서 이제 면역세포가 강해졌기 때문이죠. 그러니까 이 외에도 혈압을 낮추는 작용, 면역력을 높이는 작용, 우울감 줄여주고 통증을 경감해주고 다이어트에도 좋고 소화정진, 폐활량 정진 등등등 상당히 많은 그런 도움을 주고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혈압을 갖다가 이렇게 낮추는, 혈압을 이렇게 강화시키는 그 효과는 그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게 되고 그 혈액순환이 좀 잘 된다, 그런 것들이 있고, 면역력 증가 같은 경우에는 그 엔케이 세포가 활성화되면서 감마 인터페론이 증가하게 됩니다. 그래서 면역력이 높아진다라는 연구를, 연구 발표는 뭐 상당히 많습니다. 웃으면 <laughs> 면역력이 증가하는 거죠. 그 다음에 우울감을 감소시켜준다. 왜냐하면 웃, 웃게 되면 뭐 세로토닌이나 도파민, 엔도르핀 이런 것들이 분비되면서 우울감이 이제 줄게 되죠. 그 다음에 이제 통증 경감에서는 어, 세로토닌 분비가 되면서 통증을 좀 덜 느끼게 도와주는 작용이 있고, 이 다이어트는 왜 좋을까요? 신진대사를 원활하게 해주고 칼로리 소모량을 높여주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소화기능 향상은 그 부교감 신경이 항진되어서 소화효소 분비가 늘어난다는 그런 보고가 많습니다. 폐활량 증가, 아무래도 웃게 되면 깊은 호흡을 하게 되잖아요. 그래서 산소를 이제 많이 들이마시게 되고, 그 육백오십 개 중에 한 이백삼십일 개 근육이 움직인다고 하더라고요. 우-, 크게 웃으면 복부 근육도, 복부 근육 운동도 하게 되고 폐활량도 증가되고.
그래서 이제 이게 그, 그 크게 웃는 거 있잖아요. 그냥 뭐 피식 웃는 게 아니라 크게 하하하하하 이렇게 크게 웃었을 경우에 여러 가지 건강에 도움이 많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물론 그 현대사회에서 웃을 일이 별로 없습니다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어른분들 뭐 사십 대 오십 대 지금 한참 바쁘잖아요. 애들 키우랴 직장생활 하랴 뭐 등등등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은 이 사십, 오십 대 특히 주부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가장 뭐 다 마찬가지입니다. 웃을 일이 없다라고 하시는 마, 마, 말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웃을 일이 없다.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사백 번 웃는데요. 사백 번. 근데 어른들은 기껏해야 하루에 열다섯 번밖에 웃지 않는답니다. 웃을 일이 별로 없는 거죠. 이 척박한 현대사회에서 웃을 일이 그렇게 많겠습니까? 열다섯 번도 쉽지 않겠죠. 열다섯 번 피식피식 웃는 거, 뭐, 뭐 차를 타고 가다 갑자기 옆에서 어떤 웃기는 장면을 보고 갑자기 피식 웃을 때 웃는 거, 뭐 그런 거, 뭐 소리를 막 확 내가면서 막 하하하하 하고 웃는 경우가 하루에 한 번씩 있는 경우도 드물죠. 그렇다 보니까 웃는 것이 좋다는 건 알지만 쉽지가 않습니다. 뭐 웃을 일이 있어야죠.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 척박한 현대사회에서 살면서 자녀 교육하랴, 그 다음에 갱년기로 다가오는 어떤 우울증, 그 다음에 어떤 자신의 어떤 직장에서의 스트레스, 제이의 어떤 삶에 대한 준비, 그 다음에 그 retire 한 다음에 어떤 세이브 머니 하는 것들, 그 다음에 플랜, 뭐 이런 것들의 어떤 많은 스트레스 때문에 웃을 일이 많이 없습니다. 자, 그렇다면 거짓 웃음은 어떤가요? 자, 거짓으로 웃는 거죠. 억지 웃음이라고 해야 되나? 그냥 아침에 일어나거나 혹은 차를 타고 갈 때 그 막혔을 때 그 골치 아픈 시사 뉴스 보지 말고 갑자기 하하하하하하하 하고 크게 웃는 거예요. 십오 초간. 십오 초간 박장대소를 하는 거죠. 그랬을 때 어떤 효과가 있을까? 이 거짓 웃음은 효과가 있는가? 아, 정말 진심으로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웃어야 되는지 아니면 거짓 웃음도 효과가 있는지라는 중요한 질문을 하게 됩니다. 만약에 거짓 웃음도 효과가 있다. 그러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, 어, 세수를 할 때, 샤워를 할 때, 혹은 뭐 차 안에서 출근할 때, 퇴근할 때, 아니면 자기 사무실에서 잠깐 시간 있을 때 거짓 웃음을 할 수 있잖아요. 억지 웃음. 한 십오 초간 하하하하 웃을 수 있습니다. 근데 그 효과가 있느냐?
어, 억지 웃음도, 억지 웃음도 스트레스 면역에 도움이 되고, 이 뇌가 억지 웃음도, 억지 웃음도 진짜로 웃는 웃음과 구십 퍼센트 정도의 효과를 본다라는 연구 발표가 있습니다. 참 다행이죠. 왜냐하면 그 억지 웃음만으로도 진짜 웃을 때의 건강 효과의 구십 퍼센트를 누릴 수가 있다. 그래서 그냥 살, 살짝 그 웃는 거 있잖아요. 그런 거, 그런 거 말고 그, 그, 막, 그 아주 크게 웃는 거 있잖아요. 그런 크게 웃는 걸 억지로 웃어도 어, 전두엽이 막 활성화되면서 몸속에서 실제로 웃는 것과 같은 화학 반응을 보이고 있다. 그래서 그걸 보면서 막 손뼉 치면서 하하 웃기, 하루에 십오 초간 크게 웃기, 이 억지 웃음도 똑같이 구십 퍼센트의 건강 효과를 볼 수 있다. 자, 화가 났을 때, 화가 났을 때 잠깐 본인의 시간을 가지고, 잠깐 본인의 시간을 가지고 십오 초간 하하하하 한번 웃어보세요. 그 화가 싹 사라집니다. 정말 너무나도 간단한 방법이죠. 말을 하지 말고 산책을 하는 방법도 물론 좋습니다만, 어떤 사무실에서 일하는 공간에서 갑자기 밖에 나가서 산책하기는 또 쉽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잠깐 자기 시간을 가져서 그때 크게 하하하하 크게 웃으면 그 스트레스가 없어진다는 거죠. 한번 시도해 볼 만한 아주 중요한 정보라고 생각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억지 웃음도 똑같은 효과를 부린다 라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어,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